안녕하세요. 준티비 준입니다. 오늘은요, 진짜 계란말이 못하겠다, 너무 힘들다, 이런 분만 보세요. 요거요, 모양은 좀 다릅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떻게 하면 배부르게 먹고 싶은 거 다 넣어서 쉽게 계란말이 만들 수 있을까? 그러다 생각하니까 옛날에 그 지하철역 앞마다 있던 양배추 토스트 있잖아요. 그 생각나더라고요. 완전 한국 맛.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건 버터, 설탕, 꿀, 뭐 케찹 이런 거 하나도 안 넣고도 맛있습니다. 오늘은요, 모양도 이쁩니다. 그래서 여러분 도시락 반찬이나 뭐 여기도 쓸 수 있고 여러 가지 형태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봤더니 좋았습니다. 시작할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알림 종소리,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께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재료입니다. 오늘 양배추하고 달걀 있죠. 양배추 100g 하고요. 달걀 3개 쓸 거예요. 근데 요거 지금 300g짜리거든요. 양배추 100g이면 2인분입니다. 요거 3개 갖고 2인분 만들 거예요. 거기다 오늘 재료를 할 것도 없어요. 여러분 냉장고 다 있는 것들이어서 하면서 보여드리고, 재료 목록은 유튜브의 제목 밑에 더보기 거기를 봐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요, 양배추는 여기다가 넣어갖고 물 넣어가지고요, 베이킹소다하고 식초물에 한 5분 10분 담갔다가 씻어가지고 가져올게요. 자, 한 7, 8분 담갔습니다. 그리고 물기 빼가지고 갖고 왔어요. 이제요, 요거 채 쓸겠습니다. 오늘 쓰는 거가 100g인데 한 120g 정도 자를게요. 자, 말씀드렸었죠. 요 세로 방향 여기 있는 대로 해서 잘라주세요. 채 썰어주십니다. 이렇게. 자, 요 정도면 얼마나 될까요? 한 움큼이죠. 자, 어우, 딱 맞아. 와, 딱 100g. <laughs> 기가 막히네. 한 20g만 더 할게요. 왜냐면 나중에 토스트에 좀 올려 먹으려고요, 생으로. 자, 한 20g 더 합니다. 자, 요거요, 한번 헹궈 가지고 물기 빼가지고 갖고 올게요. 자, 오늘요, 당근 들어갑니다. 딱 20g 들어갈게요. 감자 깎는 칼로 이렇게 해주세요. 당근도 양배추하고 궁합이 아주 좋다고 나와요. 자, 당근이요, 20g이요. 보이시죠? 20g이면요, 요만큼이에요. 제가 그람수를 제시하는 게 아니고 얼만큼인지 보여드리려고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요 정도가 20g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양파가 30g인데요. 양파 30g은 진짜 조금만 하셔야 돼요. 요만큼? 요만큼이면 30g 넘어요. 얇게 얇게 채 썰겠습니다. 한 요 정도면 30g일 거예요. 볼까요? 양파 요 정도 놔주세요. 부피는 당근보다 작은 것 같지만 양이 많습니다, 속에. 그리고 오늘 저희요, 버섯 있습니다. 버섯 50g이에요. 요 꼭다리 띄면 50 정도 될 거예요. 제가 아까 요걸 요만큼 생각해서 갖고 왔거든요. 요 정도예요, 요 정도. 많지 않습니다. 자, 대충 느낌 아시겠죠? 자, 버섯은요, 흐르는 물에 살짝만 헹궈 가지고 물기 짜갖고 갖고 올게요.
자, 이렇게 짜주시고요. 버섯은 그냥 이렇게 가닥가닥 뜯어주시고, 버섯 종류는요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느타리 버섯 좋고 새송이 버섯 좋고 표고버섯 좋아요. 여러분이 갖고 계신 거 쓰세요. 저는 편안하게 싼 걸로 했습니다. 맛있고 요거 항암 성분이 가장 많은 거 알죠? 자, 이렇게 해서 잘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대충 한 0.5에서 1cm 정도 이렇게 잘라주시고, 요 두 개는 간을 안 하는데요. 얘는 간이 있어요. 접시에 놓으시고 소금 한 꼬집 하고요. 자, 한 꼬집 넣어주시고, 진간장이요. 진간장 한 큰술. 여기 지금 이 느타리 버섯 진간장이 많으신 것 같지만 오늘 전체 저희가 만드는 계란말이에는 얘가 담당을 합니다. 참기름도 여기다가 한 큰술 넣어주겠습니다. 자, 오늘 간장과 참기름 모든 맛들을 버섯이 품어 안고 갑니다. 자, 이제 준비됐죠? 이제 계란 깨겠습니다. 계란 3개 중에 하나를요 여기다가 깨주고요. 계란 2개는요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그리고 풀어주세요. 양쪽에 소금 넣을 건데 지금은요 여기다가만 소금 먼저 넣을게요. 여기 소금 2꼬집 넣어줍니다. 자, 여기 놔두고요. 자, 요거는요 그냥 자르지 않고 그냥 넣어줄게요. 얇으니까. 여러분 채 썰지 않고 두껍게 썰 있으면 좀 자르세요. 작게. 그게 더 좋습니다. 자, 여기 넣어주고요. 그리고 양파는요 대충 대충 잘라주세요. 그냥 이렇게. 무슨 특별한 게 아니고 너무 크면 별로니까 자, 대충 잘라서 넣어주세요. 당근도요 대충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요 요 버섯 있잖아요. 요거 절여놓은 것도 여기로 넣어주세요. 엄청나죠? 계란 모자랄 것 같죠? 안 모자랍니다. 제가 3개를 해봤더니 이렇게 할 때 계란물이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2개를 했더니 딱 좋았어요. 다 섞어줬고요. 이제 불로 가겠습니다. 자, 오늘요 계란말이 팬인데 저는 계란말이처럼 안 하고 그냥 할 거예요. 여러분 일반 동그란 팬 하셔도 돼요. 자를 때만 여러분 조심하면 되니까. 오늘은요 온도를 10단계 중에 5, 진짜 중간으로 할 거예요. 타니까요. 처음에는 조금 세게 했다가 내리죠 뭐. 그리고 오늘요 기름 많이 쓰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에 올리브유를 살짝 넣어주고, 올리브 요 정도 넣어주고요. 뭐 한 숟갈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참기름도요 그만큼 섞어주세요. 이렇게 섞어가지고 붓으로 발라주시거나 내지는 뭐 뿌리신 다음에 종이로 닦아주세요. 그래서 여기에 그냥 이렇게 다 발라주겠습니다. 붙지 않게 발라주는 거예요, 오늘은요. 그냥 이렇게 뿌리신 다음에 자, 이제 좀 낮추겠습니다. 5로. 이 정도로 가죠. 자, 이제 거의 뜨거워진 것 같아요. 여러분 불 없으시면 이렇게 키친타월 같은 거 하셔갖고 찍으셔갖고 이렇게 문지르셔도 되고, 부으신 다음에 이걸로 좀 닦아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되면요, 이 전체를 다 여기다 부어버리세요. 자, 붓습니다. 이렇게 부어주세요. 그리고 오늘 쓸 저희 뒤집개로요, 이렇게 다 눌러주겠습니다. 수분 많죠, 여러분? 이렇게 5로 놔두고요, 6분 정도만 하겠습니다. 아주 중간불로 한 다음에 5분에서 6분이요. 여러분 집집마다 다르실 테니까 5분에서 6분. 그리고 여기다가 뭐 접시를 덮으셔도 되고, 이거 뚜껑 될 만한 거 웬만한 거 덮으셔갖고 될 수 있으면 빨리 익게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지금 이 계란을요, 여기다 이렇게 뒤집을 거예요. 그러면 좀 놔두면 여기서 물들이 이렇게 흘러나와요. 그 물도 여기 넣을 겁니다. 계란물이 흘러나오거든요. 약간 찌는 스타일이라서 방법이 없어요. 자, 이제 다 됐어요. 자, 오늘 이거 6분 정도 지금 했고요. 자, 됐죠. 자, 아직요, 여기에 보세요. 국물 많이 있을 거예요. 보세요. 국물 많이 있죠. 자, 요거보다 큰 접시, 여러분의 후라이팬보다 큰 접시 준비하시고요. 그냥 이렇게 놓으시고 뒤집으세요. 그냥 볼게요. 뒤집을게요. 오, 어때요? 좋죠? 대신 이걸 잠깐 이렇게 놔두세요. 물이 축 빠지게 놔두세요. 어차피 이거 익힐 거니까요. 밑으로 가게 하려고 그래요. 이렇게 놔두고요. 오늘 저희가 색깔을 이쁘게 입히려고 하니까 한 번 더 기름칠을 해주겠습니다. 자, 기름칠을 전체적으로 해주세요. 살살, 많이 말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 계란물 많이 빠졌죠? 이거 반만 넣어주고요. 색깔을 위해서. 자, 반만 넣어서 한 번만 둘러주고, 둘러주고, 아이고, 불 꺼졌어. 잘못했어. 자, 여기 있는 계란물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요. 넣어주고요. 한번 다시 둘러주고, 자, 요거 그대로 밀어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들어가죠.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해갖고요. 지금 잘못해서 제가 불 껐는데, 5를 놓고 뚜껑 닫고서 요것도 4분에서 5분입니다. 자, 요거 지금 5분째 되는 건데, 자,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어떠세요? 꽤 많이 정리된 것 같죠? 자, 이렇게 정리됐으면 요거 뒤집어 가지고 여기 지금 뒤에 색깔도 좋겠지만 요것만 한번 색깔 이쁘게 정리할게요. 자, 요거 뭐 묻어 있는데 이거 어차피 요거 해서 다시 들어갈 거니까요. 뒤집고, 자, 볼까요? 어떠세요? 기가 막히죠? <laughs> 그래서 제가 쉽게 맛있게 해드린다고 한 게 이거예요. 자, 한 번만 더 칠하고요. 참기름 맛이 또 올리브 맛이 들어갑니다, 지금. 자, 옆에 이렇게 발라주고. 자, 이제요. 얘 그냥 이렇게 넣어가지고요. 얘를 빨리 빨리 이렇게 밑에만 색깔 이쁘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딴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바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요. 말라가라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그냥 뚜껑 열고 하죠. 다 익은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는 한 2분 정도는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얇아도 1분 30초 갖고는 잘 안 되더라고요. 2분이요. 이렇게 이쁜 색깔 나오기 쉽지 않죠. 어때요? 자, 이제 2분 됐습니다. 한 2분 한 15초, 20초 된 것 같아요. 아까 좀 몇 초 늦었으니까. 자, 뚜뚜뚜 하면 끄고요. 옮기겠습니다. 자, 볼까요? 어떤가? 이렇게 해서 보겠습니다. 이게 다 익었습니다. 자, 보세요. 아싸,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어우, 이거요, 이거. <laughs> 이거 우리가 쉽지 않잖아. 자, 여기서 옮겨가지고요. 옮겨 놓을게요. 자르는 거니까. 자, 식혀야지 좀 자르니까요. 아시죠? 식어야 잘 잘라져요. 자, 이렇게 놔두고 전 여기서요, 빵 구울게요. 그냥 불 세게 올리고요. 그냥 한 식빵 한 4장 구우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 3장 구울까요? 오늘은 그냥. 자, 뒤집어 볼게요. 야, 됐네요. 그냥 이 정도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 아침이니까요. 사과 먹죠, 저희. 반 잘라서, 아이고. <laughs> 이 정도만 해놓죠, 뭐. 이 사과는 베이킹소다로 다 문질러 닦은 겁니다. 자, 이거 잘라볼까요? 우리의 계란말이 어떻게 나왔을까요? 너무 깔끔하죠? 이거 보세요. 빵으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리고, 양배추요, 센 거요. 이게 가장 좋은 건 아시죠? 따뜻하기 때문에 잘 어울릴 거예요. 여기다가 오늘 여기 짭짤해요. 그래서 특별하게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면 여기다가 이 녀석은 또 이렇게 잘라도 돼요. 보세요. 완전 깔끔한 계란말이죠. 도시락 반찬 충분히 된다니까요. 그냥 이렇게 양배추 아침이 좋으니까 이렇게 먹으면 어떨까 해서 해봤는데 빵 없어도 되고요. 그냥 계란말이 드셔도 충분하죠, 이거요. 맛있었어요. 완전 한국 맛. 진짜 맛있어요. 정말. <laughs> 다음엔요, 좀 더 즐겁거나 맛있는 거 해드리겠습니다. 요리는 사랑입니다. 안녕히 계세요.